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할렐루야. 사월 십삼일 목요일 민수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가나안의 남쪽에 위치한 바란 광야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정탐을 명하십니다. 이에 모세는 정탐꾼을 선발하고 그들에게 정탐해야 할 사항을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지금 애굽을 떠난 지 이 년 이 개월쯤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광야 진군을 위한 완벽한 준비를 한 후에 이제 가나안으로 출발하였는데 그것과 대조되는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반란이 나옵니다. 원망이 나오죠. 백성의 악한 말과 무리의 탐욕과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이 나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그렇기 때문에 총 열두 명이 정탐꾼으로 그 땅을 정탐하고 오게 됩니다. 신명기를 보시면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정탐꾼을 보내자고 제안을 했고 모세도 찬성해서 아마 하나님께서 그 제안들을 수용하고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무슨 일이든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탐꾼의 명단이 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나와 있고 모세가 정탐꾼에게 임무를 주게 됩니다. 십칠 절로 보시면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임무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그 땅이라는 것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땅에 사람이 있고요. 그 땅의 토지를 알 수가 있죠. 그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탐지하라, 담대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들이 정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탐하는 것은 그 땅에 들어갈지 못 들어갈지를 결정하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이 어떠한지를 알아오라는 것이죠. 즉 모세가 그들에게 임무를 주는 것과 정탐꾼이었던 그 열두 사람이 지금 정탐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 임무에 대해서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땅을 확인하고 그 땅을 차지할 전략을 세우는데 꼭 필요한 것이 정탐인데, 내일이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 이들의 기준과 이들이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이 주실 땅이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에는 후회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탐지하라, 담대하라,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주실 땅을 다 보고 꼼꼼하게 준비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하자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는 정탐이라는 것을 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이런 준비된 모습들이 필요할 줄 압니다. 무작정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무슨 일이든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한 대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 마땅한 모습이죠. 우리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우리들도 철저한 계획과 꼼꼼함과 진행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가꾸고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로서 체계적인 계획과 실행으로 탐지하고 담대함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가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